방이 좁다고 답답하게 살고 계셨나요? 작은 차이 하나로 방이 넓어 보이는 비법이 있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방을 2배 넓어 보이게 만드는 9가지 팁을 소개해 드릴게요. 시야를 확장시키고 공간을 여유롭게 쓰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돈 많이 들이지 않고도 충분히 가능한 변화예요. 지금 이 순간부터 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당장 바꿀 수 있는 꿀팁만 쏙쏙 담았으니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 첫째는 작은 방에서는 높이가 시야를 가로막는 가장 큰 적입니다. 침대, 책상, 수납장은 바닥과 가까운 낮은 제품을 쓰는 게 핵심이에요. 왜냐하면 시선을 아래로 깔면 천장이 더 높아 보이고 전체적으로 방이 넓어 보이거든요. 특히 침대는 프레임이 없는 매트리스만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불필요한 높이 하나만 줄여도 시야가 훨씬 시원해집니다. 두 번째는 방 안에서 면적이 가장 큰 가구는 뭐죠? 바로 침대예요. 그래서 이불과 침대 커버의 색깔이 방 분위기를 좌우합니다. 진한 패턴, 원색 계열은 공간을 작고 무겁게 보이게 만들어요. 화이트, 아이보리, 연그레이, 베이지 같은 밝고 부드러운 색상을 쓰면 햇빛 반사도 잘 되고 방 자체가 더 넓고 가벼워 보여요. 단순해 보이지만 진짜 효과 큰 팁입니다. 세 번째는 커튼 고를 때 보통 색깔만 신경 쓰시죠? 근데 길이도 진짜 중요해요. 바닥까지 축 늘어진 커튼은 공간을 끊어 보이게 만들고 방이 더 작고 막혀 보입니다. 바닥에서 5에서 10cm 정도 띄어서 커튼을 달면 공기 흐름도 좋아지고 전체적으로 시선이 가벼워져요. 네 번째는 거울은 공간을 넓게 보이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도구예요. 빛을 반사해서 방이 환해지고 거울 속 공간이 시야에 추가되면서 실제보다 방이 2배로 크게 느껴집니다. 벽이나 옷장 뒤에 거울 하나만 붙여도 충분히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 여유가 된다면 전신 거울 하나쯤 들이는 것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시야를 확장시켜주고 단순한 장식보다 훨씬 실용적입니다. 다섯 번째는 가구가 바닥에 완전히 붙어있으면 그 아래 공간이 막혀서 답답하고 묵직해 보입니다. 하지만 다리가 있는 소파, 테이블, 수납장을 쓰면 바닥이 훤히 보여서 시각적 여백이 생겨요. 이건 무의식적으로 공간이 떠 있다는 인상을 줘서 전체적으로 방이 넓어 보이는 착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좁은 방일수록 가구가 필요한 때만 등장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추천하는 게 바로 접이식 가구입니다. 벽에 붙였다 펼 수 있는 테이블, 접이식 의자, 수납 벤치 등 사용할 땐 꺼내고 평소엔 숨겨놓을 수 있어 생활 동선이 훨씬 자유로워집니다. 특히 방에서 공부나 식사를 동시에 하시는 분들에겐 이동형 가구나 접이식 가구 조합이 진짜 유용해요. 일곱 번째는 좁은 방에서는 톤이 엇갈린 조합이 가장 위험해요. 벽은 흰색인데 커튼은 진한 회색, 가구는 짙은 원목색. 이렇게 색이 다 다르면 시선이 산만해지고 공간이 더 좁아 보여요. 한 가지 메인 컬러 톤을 정하고 가구, 커튼, 침구, 러그까지 유사 톤으로 통일해보세요.
베이지와 진한 베이지, 그리고 아이보리를 조합하는 방식의 tone on tone이나 브라운, 올리브 그린, 머스타드 등 따뜻한 색끼리 혹은 차가운 색끼리의 tone in tone 조합은 방 전체가 하나의 공간처럼 안정적으로 연결됩니다. 공간은 그대로인데 훨씬 더 넓어 보입니다. 여덟 번째는 이건 인테리어 팁이라기보다는 생활 습관이에요. 바닥 위에 물건이 많으면 무조건 방은 좁아 보입니다. 예를 들어 코너에 쌓인 박스, 방 한켠에 눌러둔 가방, 바닥에 깔린 옷, 전기 코드가 널려있는 상태, 이런 것들이 없을수록 방은 넓어 보이고 정돈된 여백이 생깁니다. 청소가 아니라 구조 자체를 깔끔하게 유지하는 습관이 핵심이에요. 마지막 아홉 번째는 큰 조명 하나보다 작은 조명을 여러 군데 분산해서 사용하는 게 더 좋아요. 예를 들어 벽걸이 무드등, 침대 옆 테이블 램프, 책상위 집중 조명, 이렇게 나눠주면 방 전체가 밝고 균형 있게 연출돼요. 게다가 간접 조명은 공간을 부드럽고 넓게 느끼게 만드는 마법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좁은 방도 생각과 배치만 바꾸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하를 넓고 공간을 가볍게 만드는 실전 팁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의 방에는 어떤 팁을 적용해 볼 수 있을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